안녕하세요. 항암 이겨낸 기선이의 식단. <laughs> 이야, 오늘 아침은 오색 필드입니다. 그린필드 아닙니다. 오색 필드입니다. 오색 필드에 계란도 침투했어요. 오색 필드. 아, 정말 그린필드. 붉은색 밑에 깔은 것은, 필드에 있는 것은 양상추입니다. 양상추. 브로콜리도 있고요. 머위도 있습니다. 머위 데, 데친 것. 파이토클렌저, 말 그대로 파이토 클렌저가 풍부한 식탁입니다. 오색의 파이토 클렌저. 아, wow, wow, wow. 딸기도 있습니다. <laughs> 아, 너무 예뻤어요. 안 찍을 수 없죠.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오색필드 한번 드셔보세요. 아주 몸이 살아납니다. <laughs> 이래도 영양소가 부족하다니 통탄을 누르시죠. 우리의 식생활 또 우리의 먹거리들이 공급되는 루트를 보시면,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왜 부족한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땅도 변했고요. 농법도 변했고요. 환경도 오염됐고 스트레스도 더 많이 받고 옛날보다. 그래서 영양소가 부족하답니다. 그래서 보충을 해줘, 그 부족한 부분을 보충해주면 우리 질병으로부터 건강해질 수 있답니다. 지금 코로나, 코로나 언제 끝날까요? 끝난다기보다는 코로나 호흡기 질환, 감기 종류죠. 감기도 호흡기 질환이니까요. 감기가 없어졌다는 거 들어봤습니까? 내 몸이 약해질 때 감기에 걸리는 거죠. 코로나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여러분, 코로나 너무 무서워하지 말고요. 면역력을 키워서 코로나에 대처합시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한 식사하십시오.